육아 맛집이 늘어날수록 대한민국 육아가 행복해집니다.
다음 맛집은?
온몸에 휘몰아치는 강력한 리얼 탄산 100%.
이 맛이 청정라거다. 테라.
삼촌 밥 더 주세요.
갑니다.
여기가 맛집이네. 육아 맛집. 육아 맛집.
모두가 이모고 모두가 삼촌인 완주 숟가락 공동체. 온 마을이 힘을 모아 아이들을 키우는 행복한 육아 맛집입니다. 부부가 함께 맛돌봄. 온 사회가 함께 맛돌봄. 육아 맛집이 늘어날수록 대한민국 육아가 행복해집니다.
다음 맛집은? 삼촌 밥 더 주세요.
갑니다.
여기가 맛집이네. 육아 맛집. 육아 맛집.
모두가 이모고 모두가 삼촌인 완주 숟가락 공동체. 온 마을이 힘을 모아 아이들을 키우는
밴드.
건강을 위해 많은 노력하고 계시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숙면. 건강은 숙면으로부터 오니까 수면엔으로 숙면을 경험해보세요. 잘 자야 잘 사는 시대. 수면엔 그린스토어.
누군가랑 서먹해. 속마음을 싹 드러내. 그럼 서로에게 진심이 된다.
싹 진짜가 되는 시간. 올뉴 카스.
오래 사랑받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 인사돌. 불편했던 잇몸이 편안해지잖아요. 꾸준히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잇몸 관리엔 나이가 없죠. 써보면 편안해집니다. 인사돌 플러스.
뭐지?
금형 따위 쓸모없게 만들어주지.
어림없어. 은맨! 오케이의 힘으로!
아니야. 너의 힘으로.
금형을 새로 보게 만들어주마!
이렇게까지 가족을 힘들게 하면서까지 거짓말을 칠 거라고 누가 생각하겠냐고요.
다 위장, 다 거짓이죠.
고소 들어오고 소송 들어오고 범죄 기록도 이제 나오고.
카메라 끄세요.
우리는 어찌됐건 늘 이런 수식어가 따라 붙잖아.
수식어에 갇혀 살다 보니까 뭐 나도 그렇고 약간 평가 내용들에 맞춰서 살려고 할 때가 또 있거든, 일하다 보니까.
보여지는 걸 자꾸 치중하게 되고.
그러면 이제 더 이상 내 안에 자아가 없어지는 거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처럼.
그쵸.
그게 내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거면 그걸 떨쳐낼 수 있는 과감함과 용기가 필요하지 않을까.
맞아. 맞아.
아저씨, 여기 맛집 맞아요?
응? 여기 소방서인데?
여기 맛집 맞는데? 누가 맛집?
코로나로 휴원 휴교가 많아진 요즘.